왜일까요? 성실하고 착하게 사는 사람은 늘 손해를 보고, 거짓말하고 눈치만 보는 사람은 오히려 높은 자리에 올라갑니다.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경이 나고, 남의 성과를 가로채는 사람은 승진하죠. 세상은 정말 공평하지 않은 걸까요? 실제로 조직 속에서 눈치가 빠른 사람은 일 잘하는 사람보다 오래 버팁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직장은 성과보다 관계 유지가 더 중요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상사는 자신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을 좋아하고 그 사람은 위험을 피하며 자기 자리를 지키죠. 반대로 정직한 사람은 불편한 진실을 말합니다. 그리고 세상은 진실보다 분위기를 택하곤 합니다. 첫째, 어떤 회사에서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하던 직원 A씨는 상사의 잘못된 지시를 정직하게 지적했습니다. 결과는 팀 분위기를 해치는 사람이라는 낙인. 몇 달 뒤 그는 회사를 떠났죠. 둘째, B씨는 일은 평범하지만 상사의 취미를 잘 기억하고 늘 웃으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는 어느새 팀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셋째, 자영업을 하는 C씨는 정직하게 세금 내고 고객에게 친절했습니다. 하지만 근처에서 탈세하며 원가를 낮춘 가게가 더 많은 손님을 끌었습니다. 착하다는 이유로 손해를 보는 세상. 그게 지금 우리가 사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보이는 결과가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눈치를 보며 얻은 자리는 쉽게 잃습니다. 불의에 타협한 성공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반면 진심과 신뢰로 쌓은 평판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드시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남습니다. 세상은 즉각적으로 보상하지 않지만 언젠가는 공평하게 계산을 합니다. 나쁜 사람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리는 지금 당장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느리지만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조용히 묵묵히 자기 일을 하는 당신. 그 착함이, 그 진심이 결국엔 당신을 지켜줄 겁니다. 세상은 불공평해 보이지만 결국엔 균형을 맞춥니다.